안녕하세요. 자비팀 장은영 권사입니다. 저는 약 이 년 반 전에 치유 아카데미로 처음 왔습니다. 딸이 여기 소개를 했어요. 석사라 전도사로 지금 신학하고 전도사가 됐고요. 근데 딸은 여기에 대해서 별 설명도 안 하고 하나님께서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서 왔고 하나님께서 가라 했다 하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께서 가라 했으면 뭐 두 말 하면 잔소리다 하고 아무 걱정 없이 왔고, 사실은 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헐 이런 것도 있어 저런 것도 있어 계속 계속 시간 시간마다 막 설레기도 하면서 어머 이런 게 다 있다니 하면서 감탄 감탄하면서 오박 육일을 지냈어요. 그러고 계속 이 년 반 동안에 뭐 여러 가지 참석하라는 거 다 참석하면서 열심히 재밌게 보냈어요. 그랬는데 이제 열심히 보내다 보니까 이쪽으로 와라 그러는데 저는 또 저쪽에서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차마 놓고 오지는 못하겠고, 그래서 양쪽으로 솔직히 <laughs> 왔다 갔다 여기도 열심히 저기도 열심히 이랬어요. 그리고 전번에 한 번은 또 간증도 이렇게 했고, 근데 저는 저쪽 교회에서 전혀 어떤 말은 안 했어요. 괜히 쫓겨나기 싫다는 이제 이런 그것도 좀 있었거든요. 그랬는데 간증했던 걸 누가 봐서 그런지 아니면 영춤 치는 걸 봐서 그런지 열흘 정도 전에 목사님이 만나자 하는 거예요, 우리 부부를. 아, 저는 또 우리한테 뭐 부탁할 줄 알았어요. 솔직히 하도 열심히 하니까 저한테 설마 권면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. 근데 딱 만났는데 그 영상을 봤다. 장로님들하고 원로 목사님하고 다 의논을 했는데 이단은 아닌데 좀 우리 교단하고는 안 맞다. 그냥 뭐 터치도 안 하고 불 하면 쓰러지고 이거는 막 완전히 이제 저도 그때 몰랐었으니까 예전에는. 그러니까 그 목사님도 모르셨던 거죠. 그래서 가지 말라고 그렇게 권면을 했어요. 근데 제 마음속에는 사실 어떤 그게 있었냐면 여기 와서 은혜 받아서 저기 모르는 사람들한테 내가 중보기도 하고 열심히 해서 그들을 일으키리라 막 이런 뭐 좀 교만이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. 그래서 열심히 참석해서 가서 중보기도 하고 목사님 기도하고 막 이랬거든요. 그랬는데 그때 그 권면을 받고는 진짜 일 초도 안 걸렸어요. 아, 저는 그럴 수는 없다. 그러면은 목사님이 알면은 그 교회를 더 이상은 다닐 수 없잖아요. 아무리 열심히 했고 뭐 했다 하더라도 스톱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그때는 제가 주방장으로 이제 점심을 계속 제가 이제 일 년 동안 하기로 하고 이제 석 달째 이제 그걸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주방도 내려놓고 그 열흘 동안에 이제 이게 다른 사람 맡기는 걸로 하고, 그렇게 하고 이제 그게 지난 주일이었어요. 주일 다 하고 오니까 좀 마음은 참 많이 아팠죠. 어쨌든 막 이십 년 이상 사랑했던 교회니까. 어, 그리고 그 다음에 월요일 날 여기 왔는데 목사님께서 말씀 중에 아, 주, 어, 은혜를 주셨어요. 저 들으라고. 예수님께서 누가 듣는지 모르지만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신다고. 그래서 어, 예수님께서 내 이 고통을 아시는구나. 떠남의 고통을 아시고 위로를 해주시는구나. 그리고 또 그곳에서 아무리 금식하고 기도해도 한계가 있다고 말씀해 주시고, 이쪽으로 와야만 더 뚫고 더 올라간다는 이 말씀을 해주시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내셨구나. 그게서, 그곳에서 아무리 열심히 주방에서 많은 사람에게 먹이고 뭐 찬양하고 인도하고 뭐 별별 걸 다 해도 금식을 해도 그 한계가 있구나. 그걸 확실히 깨닫고 이제 왔습니다. 어, 와가지고 어, 이완수 전도사님이 어, 뭐 좀 바뀌어지는 게 있냐. 근데 그때까지는 솔직히 몰랐어요. 어, 몰랐는데 그래서 지금 해결을 합니다. 이완수 전도사님. 어, 와서 딱 들어와서 기도 시간에 보니까 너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사랑스러운 거예요. 그전에는 그 사랑을 몰랐어요. 그냥 저쪽도 교회고 이쪽도 교회다 보니까 이제 사랑을 나누다 보니까 그랬는데 딱 끊고 이쪽으로 오고 나니까 너무 너무 사랑스러워져 가지고 막 안기도 하고 <laughs> 그래, 아, 이제는 나이도 있으니까 이제는 늘 사랑받기만을 원하고 했는데 이제는 내가 사랑을 하리라. 나이 칠십이 넘었으니까 이제는 나이도 조금 됐잖아요. 그러니까 베풀면서 이곳에서 더 올라가는 신앙생활을 하리라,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결심을 했습니다. 앞으로는 정말 여기서 얼마나 달려가고 할지는 모르지만 현재로서는 이제 하나님의 음성도 못 듣고 보지도 못하고 뭐 그런 걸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은 언젠가는 열심히 하다 보면 그런 것도 남들처럼 환상도 보고 어, 듣기도 하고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 하시는 데 따라서 순종도 하면서 그러면서 신앙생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